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기해년 첫 해가 밝았습니다. 역시 해돋이는 저희 집 앞마당이 최고죠. <laughs> 2019년도 뜨거운 첫 태양을 봤으니 올 한 해에도 뜨겁게 살아야 되겠습니다. <laughs> 굴뚝의 연기도 모락모락 나고 날이 많이 춥긴 춥네요. 우리 블루베리들 아직도 꽃눈이 잘 살아있네요. 그래도 겨울 들기 전에 비도 와주고 눈도 와주고 여기 내년 봄까지 잘 살아있어야 하는데 화이팅! 블루베리 꽃눈들이 아직 튼실합니다. 작년 겨울에는 말이죠, 이 끝까지가 다 말라 비틀어 죽어가지고 말이죠, 눈이 안 와가지고 현재까지는 나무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.
이제 이번 달부터 열심히 가지치기를 해야 되겠죠? <laughs> 맛있는 블루베리를 위하여 엄동설한에 일을 시작해야 되겠습니다. 2019년도 첫 태양이 비치는 블루베리 밭. 왠지 모르게 기대가 됩니다, 올해는. <laughs> 자, 여러분들도 2019년도 하시는 일 모두 모두 다 잘 되시길 바라고 항상 건강하시길 빕니다. 자, 우리 모두 2019년도 화이팅! 화이팅! <laughs>